자, EBS 올림포스 개정판 챕터 사 어, Unit fourteen 해보겠습니다. 수능 analysis 순서 배열입니다. 네, 순서 배열 어려울 게 없죠. 왜? 우린 순서를 다 알고 있으니까. 아마 이 지문 분석은요, 원래의 순서로 나올 거예요. 원래의 순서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어, 올바른 문장이라는 거죠. 온, 올바른 순서 배열이라는 거죠. 이게 아마 책에는 이제 scrambled 되어 있을 건데 뭐 그런 상관없죠. 자, 주제는 뭐냐면 설득할 때 연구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 설득할 때 연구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것. 자, 뭔 소리냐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전문가들이 말하는데 뭐 이천십칠 년 십이월 뭐 연구조사가 말을 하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인가 봐요. 한번 볼게요. 아이고. 리서치. 어, 연구라는 것이 has shown 보여줬다. that 이하의 사실을 점점점. 그치? 라는 것은요, 문구예요. 근데 어떤 문구인데요? often 종종. 자, 이 문구는 사용해요, 사용돼요? 사용되지? 그러니까 피피가 왔습니다. 사용되어지는 문구예요. 뭐 하기 위해서? 목적입니다. 목적. 설득하기 위해서요. 뭐. 자, 이게 에게, 이게 을를이요. 그죠? 명, 사람, that절. 사람에게 that절을 설득하다. 어, 듣는 사람한테 that절을 설득하기 위해서요. 사용되는 문구래. 그 that절은 뭐냐면, 어, the speaker. 그 말하는 사람이요. can back up. 뒷받침 해줄 수가 있다. What he or she is saying. 그 혹은 그녀가 말하는 것을 뒷받침해줄 수 있다. 라는 걸 설득하기 위해서. 근데 뭘 가지고서요? 확고한 실증적인 증거를 가지고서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what이라는 녀석은 흔히 말하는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부르는 녀석이잖아요. 그러면 앞에 선행사가 없고요. 뒤에 명사 자리 하나 비어 있습니다. saying 뒤에 목적어 자리가 하나 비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어, 나머지는 그대로 보시면 되고요. However, 그러나, 자, 내용을 반전시킵니다. 그러나 it is extremely vague. 아, 그건 되게 모호한 거예요. 그게 뭔데? to 이하의 사실이요. 아, 진짜 주어가 나왔습니다. to 이하의 사실. 아, 그건 되게 모호한 거예요. 그게 뭔데? 주장하는 거예요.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는 뭐야? 아, 연구가 어떤 걸 보여줬다라고 주장하는 건 되게 모호한 거예요. If not의 뜻입니다. unless는요. if랑 not의 뜻이요. 만약에 그가 지지하지 못한다면, 그죠? 그가 만약에 뒷받침하지 못한다면 그 주장을 뭘 가지고서, 자, back up A with B, A를 A를 뒷받침하다, B를 가지고서 이렇게 구체적인 디테일들을 가지고서 뭐에 관한 그 연구에 관한 디테일들을 가지고서 어, 뒷받침해주지 못한다면 그렇게 어, 어떤 열, 연구가 무언가를 보여줬다라고 주장하는 건 굉장히 모호한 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이제 이거는 반문하는 거죠. 반문. 음, 누가 이 연구를 수행했습니까? 그리고 무슨 방법으로, 무슨 방법을 did they use? 그들이 사용했습니까? 그 다음에 무엇을 정확하게 그들이 찾아냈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결과가 어, confirmed, 확인을 받았습니까? 확인을 받았습니까? 누구에 의해서? 다른 어, 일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어, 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확인을 받았습니까? 자, 수동이죠. 지금 보시면 의문문 어순인데요. 의문문 어순인데 이거 주의하실 게 who가 주어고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평서문 어순을 취해도 의문문이 되는 거야. 왜? 더블유에이치가 주어니까. 근데 what, 무엇을, 아, 무슨 방법을 이렇게 더블유에이치가 주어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의문문 어순. 자, 무엇을 더블유에이치가 주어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의문문 어순. 다음에 어, 여긴 더블유에이치가 없죠. 그러면 have, have been 피피에서 have가 앞으로 나와서 의문문 어순을 만들어낸 거죠. 이렇게 의문문 어순이라는 건 더블유에이치 의문문 같은 경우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죠. 더블유에이치가 주어일 때, 더블유에이치가 주어가 아닐 때. 그럼 더블유에이치가 주어일 때는요, 그냥 주어, 동사, 어순으로. 더블유에이치가 주어가 아니면 네, 더블유에이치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의문문 어순을 의문문 어순을 취하면 됩니다. 참고로 이 주어가 여기선 더블유에이치인 거죠. 그치? 그러니까 다음에 동사가 나온다는 거. 자, 그리고요. These, 이것들은요, are the sorts of questions. 아, 일종의 그냥 질문들 같은 거예요. 근데 그 질문들을 누구라도, 근데 어떤 누구요? 이러한 문구를 사용하는 누구라도 should be able to answer. 어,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일종의 질문들 같은 거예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뭐야? 앞에 나오는 이 의문문들이 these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기 관계대명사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 지금 어, 관계대명사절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럼 여기에 지금 목적어 자리가 비어 있는 거고요. 그 중간에 관계대명사절이 또 들어간 거죠. 여기는 주어 자리가 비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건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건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if 만약에 자, 만약에 they can't, 그들이 대답을 할 수가 없다면 can't answer the questions가 이 can't까지만 쓴 거죠. 그죠? 그들이 대답할 수가 없다면 그러면 there is no reason. 아, 이유가 없는 거죠. To be persuaded. 설득되어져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한 문구에 의해서요. 그리고 그것이 그 문구가 is then empty. 이제는 비어 있는 거예요. 뭐 내용이 비어 있는 그런 문구가 돼 버리는 겁니다. 그치?
자, 이거는 and this로 바꿀 수 있다라고 이제 내신용은 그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물론 실제로 여러분이 영어를 쓰실 땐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 아, 그러니까 전문가들 혹은 뭐 연구 결과가 이렇다라고 할 때는 그게 뭐 되어져야 된다. 확증적인, 실증적인 뭘로 여기 empirical evidence, 실증적인 증거들로 뒷받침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는 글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번 지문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ractice 원 순서 배열 똑같고요. 인간의 언어적 기억에 대한 두뇌 활동 실험. 어, 이건 그냥 쭉 설명하는 내용인가 봐요. 그죠? 뭐에 대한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게 없네요. In two thousand two, 이천이 년에 유씨 산타 바바라 어, neuroscientist 마이클 밀러, 어, 유씨 산타바바라의 신경과학자 마이클 밀러 씨가요. conduct, conduct 수행하다, 수행하다. 뭘 수행했어요? 한 연구를 수행했어요. 뭐의 연구? 언어의 메모리의 연구를 수행했어요. 언어 메모리라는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One by one, 한 명 한 명씩 sixteen participants, 어, 열여섯 명의 참가자가요. lay down, 누웠어요. 그죠? 자, 눕다는 lay 뭐예요? 이게 과거형입니다. 과거형이에요. lie, lay, lain이 눕다거든요. 그죠? lay, laid, laid는 무엇을 두다 놓다라는 뜻입니다. 요거 챙겨두시고. 누웠어요. 어디 안에 누웠어요? fMRI brain scanner 안에 누웠습니다. 에프엠알아이는요, 기능적 자기 공명 영상으로, 이 F는 functional의 뜻이에요. 자, 어쨌든 기능적 자기 공상, 자기 공명 영상 어, 뇌 스캐너 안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요, were shown, 그들에게 보여졌어요. 뭐 한 세트의 단어들이 보여졌어요. 어 이거 이 주어를 뭐뭐에게로 해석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show가 보여주다죠. 그러면 열여섯 명에게 a set of 어, words, 어, 한 세트의 단어들이 보여 어, 이게 연구하는 사람들이죠. 연구하는 사람들이 보여줬습니다. 열여섯 명에게. 자, 여기 앞에가 에게고 이게 에게고 이게 을를이거든요. 그래서 어, 일련의 단어들을 보여줬습니다. 인데 여기서 이 열여섯 명이 앞으로 나갔거든. 그럼 열여섯 명에게 이거 없어지고요. 이게 열여섯 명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be shown이 되겠죠. 그래서 열여섯 명에게 보여졌어요. 뭐가? 일련의 단어들이 보여졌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이요. After 후에 a few minutes rest. 어, 몇 분의 휴식 후에 몇 분의 휴식 후에 a second series of words. 어, 두 번째 일련의 단어들이 were, was presented. 제시되어졌습니다. And 그리고 they 그들은요. press 눌렀어요. A button. 버튼을 눌렀어요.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저 이거 같은 경우는요. 이 ever 있죠. 이 ever가 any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쉬워요. 뭐뭐 할 때마다 언제든지 이렇게요. 그치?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 좀 풀었으면 at any time 이랑도 거의 비슷한 뜻입니다. At any time. 그지? At any time. 뭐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그들이 인지할 때마다 단어를. 근데 어떤 단어예요? From the first series. 첫 번째 시리즈로부터의 단어를 인지할 때마다. 그러니까 실험을 지금 앞에서 일련의 단어를 보여줬죠. 두 번째로 다시 일련의 단어를 보여줬죠. 근데 여기 있는 단어가 이게 A고 이게 B인데 B에서 A에서 봤던 단어가 나올 때마다 뭐 하라고? 버튼을 누르라고 했다고요. 버튼을 누르라고 했다고요. 그리고 as 뭐뭐 할 때, 각각의 참여자들이 결정할 때, 그지? 뭘? whether 인지 아닌지. 여기서는 이거 if로 바꾸셔도 같은 뜻입니다. 뭐인지 아닌지. 그가 봤었다. 뭐 특정한 단어를 a few minutes ago 몇 분 전에 봤었다를 아, 몇 분 전에 봤었는지 아닌지를 결정할 때, 그치? 결정할 때, 어, 그 기계는요, 스캔했어요. 그의 뇌를. 그리고 만들어냈죠. 디지털 지도를요. 뭐에? 그 사람의 뇌의 활동에 디지털 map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when 뭐뭐 할 때, 밀러가 끝냈을 때, 이 실험을 끝냈을 때 그는 보고했어요. 그의 결과들을, 발견들을 보고했어요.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근데 같은 방식 어떤 방식인데 그 방식으로 모든 신경과학자들이 하는 거죠. 보고하는 거죠. does는 여기서 리포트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게 뭔데요? By averaging, 뭐뭐 함으로써, 어, 평균을 내므로써, 다 함께 모든 개개인의 뇌 지도를 평균을 내므로써, 뭐로부터? 그의 어, subject 중요한 뜻이에요. 그의 피실험자들로부터요. 어, 이게 피실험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치? 뭐 하기 위해서? 만들어내기 위해서요. 목적이죠. 목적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도를요. 뭐의 지도? 평균 뇌의 지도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치? 그래서 제일 마지막으로 나오는 내용이 밀러의 기대는요, that 이하였어요. that 이하는 뭔데? 이러한 평균적인 어, 지도가 would reveal, 드러내 줄 거다. 뭐를요? 신경 회로를 드러내 줄 거다. 근데 그 신경 회로가 연관 있는 거죠. 관련이 있는 거죠. 관련되어지는 거니까 네, 피피입니다. 관련되어지는 거예요. 어디 안에서? 그 말하는 기억 안에서요. 말하는 언어적 기억 안에서요. 어디 안에서요? 또 전형적인 인간의 뇌 안에 있는 그런 말하는 메모리에 연관되어진 그런 신경 회로들을 드러낼 거다라고 기대했던 겁니다. 이 that은요, 접속사 that이고요. 이거 주어, 그 다음에 비동사 나오고 that절 나오면 주어는 that절 이하의 사실이다. 그러니까 밀러의 기대는 that절 이하였다 라고 해석을 해 주시면 되겠죠. 어, 전체적으로 그냥 순서를 보는 지문이었고요. 어, 내용을 보기보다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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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대로 흘러가는구나 정도를 생각하시면 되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지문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practice two. 네, 이번 글 내용은 몸의 면역 반응과 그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는 글입니다. 자, 바, 바로 볼게요. 우리의 신체들은요, have, 가지고 있어요. A protecting trick. 어, 방어하는 그런 요령 같은 걸 갖고 있어요. Up their sleeves. 이게 그냥 뭐라 그래, idiom이거든요. Idiom이 숙어라고 하죠. 그죠? 그래서 외워야 됩니다. 안 그러면 뜻을 유추할 수가 없어요. 그냥. 그지? Up one's sleeves 하면 무슨 뜻이? Up one's sleeve겠죠? 이게 만약에 복수면 s가 붙는 거고. 어쨌든 유사시에 대비한, 뭐 몰래 준비해둔 뭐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지금 부사로 쓰였습니다. 어, 유사시에 대비하여 우리의 신체가 뭘 갖고 있다고요? 방어하는 그런 요령들을 가지고 있다고요. Once 접속사입니다. 일단 뭐뭐 하면, 일단 특정한 바이러스들이 have done 해내면, 그들의 더러운 작업을 해내면 어디 안에서? 몸 안에서. 그것들은 그것들은 뭐예요? 특정한 바이러스를 말하는 거겠죠? 특정한 바이러스는요, will never be let 어, 결코 허용되어지지 않을 거다. 그 특정한 바이러스들이 결코 허용되어지지 않을 거다. 다시 한번 몸 안에서, 그죠? Back은 되돌려서 몸 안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부사고 이것도 부사고 이것도 부사인 굉장히 흔하지 않은 모양의 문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흔하지 않은 모양이거든요. 왜냐하면 let은요, 수동태로 쓸 때 보통 be allowed를 더 선호합니다. be let을 쓰는 것보다는. 근데 여기에는 그렇게 쓰여 있으니까 그렇게 읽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것, 그것이 뭔데? 어, 특정한 바이러스가 몸에 다시 한번 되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거. 그런 걸, 그런 게 뭐라고 불리우냐면 be called니까 수동태죠? 불리웁니다. Immunity. 어, 면역이라고 불리우고요. And 그리고 it's why, it's why 이거든요. It's why를 그냥 그래서라고 해석하시면 더 빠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걸리는 거예요. Chickenpox, 천연두라는 걸 걸리는 거예요. Only once, 오로지 한 번만. 어디 안에서? 인생에서, 인생 안에서 한 번만 걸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내려갑니다. Let's say that. That 이하라고 말해보자. 이게 뭐냐면 뭐뭐라고 생각해보자. 뭐 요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자. 뭐 요런 느낌인 겁니다. 자, that 이하라고 말해보자. That 이하는 뭐냐면 a big ugly dog. 한 크고 멍청한 개가 moves in. 안으로 들어왔, 안으로 움직였다. 그러니까 여기선 지금 이사를 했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next door, 옆집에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건 옆집으로 이사 왔다 이런 뜻이니까요. 그죠? 옆집으로 이사 왔다라고 한번 말해보자. The, the first time, the first time이 네, 이것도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주어 그리고 동사 온 거예요. 처음에 네가 애쓰고 노력할 때 뭐 하려고? Pet, 한 두들기려고요. 그것을요. 그것은 누구야? 못생긴 강아지죠. 못생긴 강아지를 두들기려고.
노력했을 때 그것이 그것은 또 못생긴 강아지입니다. 못생긴 강아지가 뭐 합니까? 막 으르렁거리고요. 그리고 tries to, 애쓰고 노력해요. Take a small chunk. 어, 작은 덩어리를 취, 취하려고, 뺏어가려고 애쓰고 노력해요. Out of 뭐뭐로부터. 이거는 from의 뜻인 거예요. 어, 뭐로부터? 너의 뒤쪽 끝으로부터. 너의 뒤쪽 끝이 어디야? 엉덩이를 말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엉덩이로부터 살점을 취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거죠. 으르렁거리면서. 그래서 그래서 the next time, 다음번에 뭐뭐 할 때. 자, 이거는 위에 거랑 비교가 되겠네요. 그죠? 처음에 뭐뭐 할 때, 다음번에 뭐뭐 할 때. 다음번에 네가 have to walk, 걸어야 할 때, past, 지나서, 이거 부사입니다. 어딜 지나서? 그 강아지를 지나서 걸어야 할, 걸어야 될 때 너는 준비가 되어져 있는 거죠. 음, 안 물리려고. 그리고 그 준비의 구체적인 모양이 요거죠. 너가 부는 거예요. 강아지 휘슬을 부는 거예요. 근데 그 강아지 휘슬이, 그 강아지 휘슬이 보내는 거죠. 자, 이거는 이 that은 네, 주격 관계 대명사. 어떻게 알 수 있죠? 주어가 없잖아요. 그죠? 주격 관계 대명사라는 걸 알 수 있고, send 보내는 겁니다. 그 에게 cower, cower 하면은 웅크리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웅크리라는 거죠. 어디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의 강아, 강아지 집 안쪽으로 들어가서 웅크리라는 어 이거는 이 동작이 나오는데 이게 지금 이 수식이 아니야. 이거 틀렸어요. 이거는 지우세요. 이거 잘못 분석하신 거고요. send가 뒤에 사람 오고 나서 ing 오잖아요. 그럼 어떤 느낌의 뜻이냐면 음 그러니까 이런 동작을 동작을 재빨리 하도록 재빨리 하도록 신호를 보내다. 재빨리 하도록 신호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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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다. 뭐 이런 느낌의 뜻입니다. 명, 어, 사람 ing 혹은 뭐 사람이 아니어도 돼요. 여기에 뭐 동, 명사만 오면 됩니다. 여기 명사 오고 나서 여기 ing 오면 명사가 ing 하도록 신호를 보내다. 뭐 이런 뜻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가 뭐 하도록, cowering, 어, 웅크리도록, 어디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의 개집 안쪽으로 들어가서 웅크리도록 신호를 보내주는 그런 어, 강아지 호루라기를 부는 거죠. 근데 뭐 한 채로, with with는 지금 뭐뭐 한 채로 정도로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의 앞발이 over, 위에 있는 채로, 그의 귀 위에 있는 채로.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어, 그림을 잘 그리지는 못하지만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 그린다는 소리예요. 강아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강아지가 강아지 그, 아, <laughs> 망했다. 자, 귀가 이렇게 긴 강아지가 있어요. 그, 그리고 이걸 앞발로 이렇게 귀를 덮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이 모양이에요. 어, 그림이 흉측하네요. 그냥 이해하시고 넘어가세요. 알았죠? 여기서 <laughs> 여러분이 보셔야 될 부분은 with, with 다음에 명사가 오고 그 다음에 오는 모양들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ing가 올 수 있고 피피가 올 수 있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올 수 있고 부사가 올 수 있고 뭐 형용사가 올 수 있고 뭐 이렇게 오거든요. 그럼 이걸 해석을 잘해야겠지. 명사가 ing 한 채로, 그치? 명사가 피피 되어진 채로, 명사가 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너무 뜻이 많아가지고 해석을 하기가 좀 힘들고요. 명사가 부사인 채로, 명사가 형용사인 상태인 채로 뭐 요런 식으로 모양이 오게 될 거라는 것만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너가 맞서 싸우죠. 왜냐하면 네가 인지했거든요. 위험을. 뭐 할 때? 네가 그걸 봤을 때. 위험을 봤을 때 네가 그걸 인지했기 때문에 너가 맞서 싸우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너의 몸도 작동을 하는 겁니다. 같은 방식으로. 자, 이거 부사입니다. 여기에는 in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너의 신체 구조라는 것도 어, 물리적으로 맞서 싸우는 것처럼 그렇게 작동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it, 그것이, 그것이 뭐예요? 너의 몸입니다. 너의 몸이 인지합니다. 한 악마 바이러스를 인지합니다. 그죠? The second time around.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인지합니다. 그러면 너의 신체가 know, 알게 되는 거죠. that 이하의 사실을. that 이하의 사실은 뭐냐면 그 나쁜 바이러스가 야기시킬 거다. cause trouble. 문제를 야기시킬 거다라는 걸 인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공격하는 겁니다. 신체는 그것을. 그것은 뭐야? 나쁜 바이러스를요. Before, 뭐뭐 하기 전에. 자, before는 전치사랑 접속사 뜻이 다 있는데 여기 지금 주어 동사가 온 걸 보니까 접속사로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죠. 좀 내려서 볼까요? 음. 그 나쁜 바이러스가 기회를 가지기 전에요. 근데 뭐 할 기회야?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죠. 학교에선 그렇게 가르칩니다. Do its mischief. 어, 피해를 일으킬 그런 기회를 가지기 전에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어, 피해를 일으킬 그런 기회를 가지기 전에 뭐 하는 거야? 그 나쁜 바이러스를 인지하고 몸이, 그리고 그게 문제를 일으킬 거라는 걸 알고 나서는 그걸 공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체를 생성하잖아요. 그치? 자, 내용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with 부대 상황이라고 나와 있죠. 이 with를 뭐라고 해석하신다고요? 뭐뭐 한 채로 정도로 해석하시면 깔끔한 해석이 나올 거라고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번 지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네, 여러분은, 네, 여러분은 어, 이거에 해당하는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림은 잊어주세요. 그림은 잊어주세요. 알았죠? 자, 그럼 다음 지문으로 넘어갈게요. 자, practice 쓰리. 어, 식사비 미리 계산하기. 어우, 굉장히 고마운 사람이네요. 뭔진 모르겠지만. 자, 봅시다. You, 너랑 and your friend, 너의 친구가 have just finished. 막 끝냈다. 네, 완료네요. 막 끝냈다. 뭐를요? 너의 식사를, 당신들의 식사를 막 끝냈다. 그랬더니 the waiter, 웨이터가요. lay, lays 하니까 두다 놓다. 이거 타동사입니다.
뭐뭇을 두다 놓다. 삼 단 변화는 lay, laid, laid. 자동사 lie는 무슨 뜻이에요? 누워있다, 놓여있다 이런 뜻이고요. 자동사는 lie, lay, lain 이라는 변화를 취한다는 거. 어쨌든 웨이터가 둡니다. 계산서를요. On your table. 너의 테이블 위에 둡니다. Boom. 네, 쿵. 자, to an ear splitting du, 어, duet, du, 아, duet, duet. 듀엣 알죠? 우리 맨날 그 하잖아요. 듀엣이라고. 그죠? 그러면 눈을, 아, 눈이 아니구나. 귀를 split, splitting 하니까 쪼개버리는 그런 이중창이에요. 뭐의 이중창이냐면 let me get that. 내가 그거 낼 거야. Let, 나한테 허용해 주세요. Get that. 그것을 얻도록, 그걸 내가 가지도록 허용해 주세요. 이 that은 뭐예요? 지금 여기서 계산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낼게 라는 그런 귀를 찢어버리는 그런 이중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you and your friends' hands. 너와 너의 친구들의 손이 snatch, 낚아챕니다. Down, 아래쪽으로. On it, 그것을 아래쪽으로 낚아챕니다. 그것을 아래쪽으로 낚아챈다라는 건 무슨 소리입니까? 여기서는 지금 어, 요 모양을 하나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Snatch down on, 뭐뭇을 낚아채다 이렇게. 어, 그 계산서를, 그 계산서를 낚아챕니다. Like, 뭐뭐처럼, 뭐뭐처럼. 여기서는 전치사로 쓰였어요. 그죠? 두 마리의 펠리칸처럼요. 근데 그 펠리칸 어떤 앤데요? Plunging. 어, 뭐라 그러는 거죠? 이게 막 돌진하는 거죠. 뭘 향해서? 똑같은 물고기를 향해서 돌진하는 그런 펠리칸처럼 너랑 너 친구들도 막 그 계산서를 장, 쟁취하려고 돌진하는 겁니다. 좋은 친구네요. 자, embarrassing battles. 그 남을 당황시키는 ing죠. 남을 당황시키는 그런 전투가 따라오는 거죠. 잇따라 일어나는 거죠. 너는요, 방해하는 거예요. 근처에 있는 식사하시는 분들을 방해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해결책을 줍니다. 해결책을 제시하겠죠. 그래서 here's how to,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편하다고요. 피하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이러한 해프닝을 피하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Arrive, 도착해라, 명령문입니다. 도착해라. Arrive는 자동사기 때문에 at을 쓰셔야 돼요. 레스토랑에 도착, 도착해라. 뭐 하기 전에? 너의 손님이 도착하기 전에. 자, 시간과 부사, 조건의 부사절이면 미래 시제가 현재 시제를 대용한다. 아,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will을 쓰면 뜻이 이상한 거예요. Will을 쓰면 뜻이 뭐라 그랬죠, 제가? 어, 이건 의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쓰지 않는 겁니다. 이게 부사절이고요. 이, 과, 이 내용이 확실한 상황이어야만 앞에 있는 내용이 발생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뒤의 내용은 확정적 미래인 현재 시제로 미래를 나타내는 모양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는 줘라. 뭐 자, 지금 여기서 이만큼이 에게고요. 이만큼이 을를입니다. 사람한테 줘라. 근데 어떤 사람이요? Sit you. 당신을 앉히는 사람. 어, 그 사람이 앉혀요, 너를. 너를 앉히는 사람이 뭐야? 이게 웨이터겠죠? 그죠? 혹은 뭐, 어, 서빙을 보는 사람이겠죠? 그러니까 너를 앉혀주는 그 사람에게 너의 신용카드를 줘라. 그지? 그리고 나서는, 그리고 나서는 say, 말해라. that 이하의 사실을. that 이하의 사실은 뭐냐면 너가 원한다. 그가, 그가, 그는 누구예요? 여기서 지금 웨이터 말하는 것 같아요. 웨이터나 혹은 널 안내해주는 그런 직원이 뭐 하길 원합니까? To bring the bill. 음, 잠시만요. 음, 가져오길, bill. 계산서를 가져오길 원합니다. 뭐와 함께? 신용카드와 함께. 근데 already stamped. 어, 이미 도장이 찍혀 있는 신용카드와 함께. 아, 맞네요, 맞네요. 자, 제가 뒷 내용을 한꺼번에 읽지 못해가지고. 자, 다시 한번 할게요. 말해라. 너가 원한다. 그 웨이터가 가져오는 걸, 계산서를 가져오는 걸 뭐와 함께? 신용카드와 함께. 근데 어떤 신용카드야? Already stamped. 이미 다 계산이 되어진, 이미 지불이 다 되어진 그런 신용카드와 함께. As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뭐 할 때? 네가 너의 식사를, 당신들이 너의 식사를 끝냈을 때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막 시끌벅적하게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이런 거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네가 이미 자리를 안내받을 때 네 신용카드를 그 안내해 주시는 분한테 주고 나서 말을 한 거죠. 야, 네가 계산, 계산서 가져올 때 그냥 이 신용카드로 계산 다 해가지고 가져와. 이렇게 말을 한 거거든요. When 뭐 할 때 the meal is over. 식사가 끝냈을 때 the server 그 종업원이요. brings 가져와요. the check 계산서를요. directly 곧장 to you 너에게. 자, you 너는요. merely 단지 fill in 채우는 거예요. The tip 팁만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요. hand 돌, 어, 건네주는 거죠. It 그것을 되돌려 건네주는 거죠. 이, it은 계산서입니다. When 뭐뭐 할 때 your friend says oh no 네 친구가 네 친구가 oh no 라고 말을 할 때 simply 그냥 say 말해라. No 아니야. It's done 이미 끝났어. I really 난 정말로 want 원해 get this one 이걸 하길 원해. Get this one은 여기서 내가 한턱 내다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이 계산서를 내가 가지기를 원해 라고 말을 한 거니까요. 자, your friend 너의 친구는요. is impressed is pp 감, impress가 감동을 주다거든요. 그럼 감동을 줘요, 감동을 받아요? 감동을 받아요. 그래서 네 친구는 감동을 받고 is pleased 기뻐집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단순하게 어, 순서대로 이렇게 배열하는 그런 글이기 때문에 뭐 엄청난 글의 논리 구조나 이런 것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번 몇 강이었죠? 이게 십사 강이었죠? Unit 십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이 지문에 해당하는 문제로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빠이빠이.